운 명의 계승자, 가 <laughs> 단이 왜저 들이？하 는 이야 기가 정말 사실 일까？이 순간 을 기다려왔 다. 이제 너는 울려. 빛의 길을 따라 저에게로 오세요. 마침내, 마지막 아크가 세상의 끝에 닿았습니다. 영원의 아크, 카연결. 아가토넬 피스카르타 오르투스라 디체스타 카양겔 마침내 일곱 개의 아크가 하나로 모이고 이제야 드디어 말씀드릴 수 있겠군요. 이것은 오랜 시간 당신에게 말씀드리길 기다려왔던 이야기 세상의 비밀이자 아크의 진실 아크에는 거대한 창조의 힘이 담겨 있습니다 주신 루페온께서는 이 힘을 이용해 세상을 비전했지요 그리고 깨닫게 되셨습니다. 아크로 창조해낸 세상은 아크에 의해 소멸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두려워진 루페온께서는 하나의 아크를 일곱 개로 찢고 마지막으로 하나의 안배를 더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나눠진 아크를 하나로 묶어낼 열쇠. 루페옹께서 라제니스에게 부여했던 단 하나의 의무. 성역에 안치되어 오랜 시간 비밀리에 지켜온 열쇠의 아크를. 하지만 어느 날 갑자기 열쇠는 자취를 감췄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드리시오는 like 주시자가 머무는 just 세상의 끝 그리고 아크를 사용할 계승자를 위하여 준비된 것 A shining starlight. 우리 라제니스는 사라진 열쇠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로스트 저는 음. 오랜 세월 동안 아크라시아를 지켜보며 운명의 끝을 기다려왔습니다.